뭐야, 이승현 어떻게 올라왔어? 내려가.
으
<coughs> 손 내려 이 바보 멍청이들아.
아니다. 아이, 쟤 왜 또 올려?
예.
아, 야, 임마. 왜 자꾸 올려?
아니 그만 내리세요.
야르.
시작.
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울, 목소리 울리시는 분들은 그 화공 소리를 꺼주세요. 우리 빵형이 멍청해가지고 그거 하나 끌 줄을 몰라요.
어, 나가. 오케이, 첫 번째 작품.
뭐야.
아니, 왜
브레인.
안녕하세요.
지멋대로 시작하고 앉아있어요? 설명하고 있는데. 그리고 빵형 또 더피 올라왔잖아.
아니 이승현 그만 올려. 아니 더피 그만 올려.
아, 야, 야, 너.
너네 손, 손 한 번만 더 올리면 손모가지 부러뜨린다.
빵형, 빵형, 빵형. 우리, 우리 시청자분들도 있어. 빵형, 빵형.
아 그러네, 미안, 죄송합니다.
울지마, 이 바보야.
시작할게. 시작하게 되, 넌 시청자 아니잖아, 씨. 첫 번째 브레인님의 작품입니다.
자,
주변에서 잘 보이는 두부 한 마리를 잡아옵니다.
도대체 내가 왜 주변에 잘 보여?
그러게. 희귀 몬스터 아니었어?
<laughs> 몬스터냐고! 내가 몬스터냐고! 뭐가 맞아, 이씨.
부스럭거리면 방망이로 죽지 않을 정도로 한 대, 한 대 더 팹니다.
<laughs>
망치로 다지거나 칼로 잘게 썰어냅니다. 뭐 케첩도 넣고 파슬리도 넣고 썩, 썩었, 어?
예?
섞어서 불에 한 일만 섭도씨 굽습니다.
섭트, 잠깐만, 뭐라고? <laughs> 섭도지.
섭, 섭씨, 섭씨 일만 도.
<laughs>
어! 음! 왜 이러지? 역시 조리기능 그걸 땄어야 했나? 음, 플레이팅만 열심히 하면 맛있을 거예요. 자, 그렇게 첫 번째 브레인님의 요리가 완성됐고요.
와. 점수를 매기자. 최대 만점 세 명에서 해가지고. 저는 이거 십 점 만점에 음 그러니까 평균치가 오 점인 거지? 최대 십 점이니까.
어.
어, 음, 사 점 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사 점. 그래도 맛이, 맛이, 어, 너무 그렇게 괴상스럽게 생기지 않았어.
개, 괴상하게 만드는 거 아니었어? 괴상하지 않아서 오 점이야?
아니?
평균이 괴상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그러네, 말을 잘못했네. 다음 봅시다. 해골 였던 것의 님의 입니다.
와, 잠깐만, 시작부터 너무 간결하다.
기다려봐.
잠깐만. 아니, 왜 저장하고 앉아있어?
이거 저장을
나 사실 작품 하나도 안 봤거든.
기다려봐. 아이,
이거 여기서 몰아서 보려고. 타튬 때문에 강제로 딱 하나 봤었어.
근데 난 솔직히 첫 번째.
자, 보자.
안녕하세요, 해골입니다. 오늘은 두부를 요리할 거예요. 저기 두부가 있네요.
와, 야, 야, 나 왜 저러고 있어? <laughs> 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두부를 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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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칼! 칼! 그리고 두부, 양파, 파, 초콜릿, 도윤, 타팀의 삼각점수, 양귀비, 해골의 뼈를 기름 두른 후라이팬에 다 넣고 볶아줍니다.
<laughs> 야, 씨발 하얀색 도화지잖아 저거. <laughs> 아니 그리고 저기 튀어나와 있는데 도윤이 뭐냐고 위에 저거. 기분 나빠. 저 뭐야 저거.
<laughs> 이거 그러냐 도윤이 뼈.
<laughs> 야, 심지어 저 갈색 실수래.
도윤이 뼈. 야, 나 이건 못 봤다.
아니야, 싫어. 내가 싫어.
후춧가루 곰팡이를 뿌려줍니다.
야, 근데 일단은 빨간색보다 파란색이 더 많은 거 보니까 저 때도 비트코인이 떨어지셨나봐. 치즈가 파란색이야.
어, 그런가 봐. 어, 올랐어!
어! 어! 잠깐만. 아니. 오케이, 타튬이 마이너스 일 점 준다고 했어. 타튬부터 적어놔. 아니 아니 세 명이 다 죽었잖아 지금.
있어 나 여기서 지금.
세 명이 다 죽었어. 우리 채널 삼 인자가 다 죽었다고.
오케이, 다음 카야님 작품이고요.
취두부 푸딩.
정가가 삼백만 원인데 백 퍼센트 세일해서 영 원이야.
어, 음, 제가 좀
근데 퀄은 제일 좋다 근데.
그냥 퀄은 제일 좋네.
이거 사실 취두부 아닐까?
<laughs> 취두부잖아.
아 그러네. 아 근데 취 아 이름부터가 취두부구나.
아니 멍청아.
어쨌든 어 썩어 빠진 취두부 푸딩.
어, 저는 여기에 오 점 드리겠습니다.
오 점. 나는 나도 이렇게 생기긴 했어. 팔 점 드리겠습니다. 다음 피큐님 취두 뭐야 썸네일도 있어.
아, 심상치 않다 벌써부터.
일. 두부를 생포해옵니다. 팁. 죽었으면 망한 겁니다.
아니 <laughs> 죽었으면 망한 겁니다. 아니 팀은 왜 날뛰기라도 하면
이. 두부가 날뛰기라도 하면 안 되니 기절시킵니다.
<laughs> 저한테 왜 그러세요?
그런 거 같아.
<laughs> 야, 비닐 아니냐 이지랄.
이 정도면 악심 있는 거 아니야? 삼. 버선, 버섯, 죽순, 꿀, 소금, 청국장을 왜 넣어?
죽순. <laughs> 왜 왜 왜 저 니은만 그 손으로 그렸어. 어, 청국장을 넣고 삭혀 간수를 만듭니다.
청국장을 한 개 넣고 삭혀 간수를 만듭니다.
<laughs> 미쳐버리겠네. 아니 그걸 검색을 하고 있어. 아, 미쳐버리겠네.
거의 다 왔습니다.
아,
간수에 두부를 서너 시간 동안 담궈둡니다.
아니 야, 죽이면 망한 거라며 이미 죽였잖아.
오! 마지막 단계입니다. 간수가 잘 스며든 두부를 기름에 튀깁시다. 완성!
아, 아.
알아서 양념장 만들어서 찍어 드십시오.
<laughs>
야, 이게 진정한 취두부 아니야? 똑같네.
야, 똑같네. 똑같네.
똑같이 생겼네.
야, 똑같네.
완벽하다 그냥. 두부 자신의 초상화가 어떻지? 몇 점?
나는 여기에 칠 점.
나도 칠 점.
잠깐만, 저 왼쪽에 뭐야 저거.
이거 나야 설마?
<laughs> 해골, 해골님.
네, 너 가서 한 입 먹고 와.
마지막, 마지막이 진짜 가관이거든.
잠깐만, 퀄리티가 뭐야 이건? 저게 저게 뭐야? 야, 설마 저거 실제로 요리하는 게 있니?
이거 환타에다가 두부를 넣은 거래.
환타. 그러니까 방금 영상이 있었잖아. 실제로 한 거야 설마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야야야 야 뭐해? 야 너 뭐해? 야 너 뭐해?
음, 맛있다.
야 너 뭐해?
아,
너 뭐해? 야, 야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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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 아니지. 너는 척만 할 거지. 아니지 아니지. 야 잠깐만.
<laughs>
야 야.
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장.
어? 어?
뭐 뭐라고 방금 뭐라 한 거야?
간장 별로 안 좋아함.
조용히 봐, 조용히 봐.
간장 별로 안 좋아함.
어, 존나 많이 넣었다. 실수했다, 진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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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타 끓잖아. 환타 끓잖아.
아, 섞어 앉았어 저거를.
아, 저걸 왜 섞어? 저걸 왜 섞어?
아!
아야,
안돼.
아, 이거 양이 너무 많은데? 좆됐다. 이거 씨발 내 다 먹어야 돼.
아, 안돼. 양념 맛있다는데?
안 돼, 안 돼, 나 왜 저, 아야,
야, 야, 더빙 있어, 더빙 있어. 와, 비비지.
이 새끼. 아, 그만 저, 이 씨발.
아, 콜 보지 마.
아, 어서 보여줘.
아, 보지 마.
어,
와, 김이 모락모락 나는 김치찌개 바로 한 입 한번
어,
아, 저거 먹냐, 진짜
아니,
먹어보겠습니다.
아, 저거 먹냐, 진짜 먹냐.
먹냐.
너무 많이 났다 이거.
야, 쟤 먹고 바로 뱉으려고 저거 씨.
아, 먹었어.
아, 먹었어.
먹었어, 야, 진짜 먹었어.
저거 먹었어. 야, 진짜 먹었어.
이게 약간 맛있을 것 같아갖고 진짜로 한번 만들어봤는데, 아, 간장만 조금 적게 넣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기도
어, 어.
아, 뭐 괜찮아.
하고, 아,
아, 괜찮아. 괜찮기는.
그 다 힘들었다. 아무튼 이거는 제가 알아서 잘 먹고 처리하도록
아이 컬리스 저
아니, 간장으로
하겠습니다.
새끼 뭐.
아니, 간장을 더 넣었으면 괜찮았을 거래.
다 넣었으면 괜찮았을 거래. 두부 몇 점? 두부 몇 점?
아, 아, 잠깐만, 나 허리가 휘었어. 잠깐만, 나 허리가 휘었어. 너무 무섭나 봐. 잠깐만, 어,
두부 몇 점? 두부 몇 점?
어, 잠깐만, 잠깐만. 나 숨이 안 쉬어져. 나 숨이 안 쉬어져, 형. 살려줘, 형. 방형, 나 숨이 안 쉬어져.
<laughs>
야, 부모님한테 안 혼나냐?
<laughs>
맛이 뭐냐? 되게 약간 맛있을 것 같아갖고 진짜로 한번 만들어봤는데, 아, 간장만 조금 적게 넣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, 아, 좀 뭔가 아쉽다.
어? 아니, 뭐 개소리야. 어?
다 김치였죠.
아. 자, 일단 컬리스 이거 먹고
두부다! 두부다! 아예 걸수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레시피를 만들어 줬는지 한번 만들어 먹어야지.
아예 걸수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레시피를 만들어 줬는지 한번 만들어 먹어야지.
십 점.
나도 십 점.
내가
이거는 너무, 너무 걸작이야 이거는. 타튬. 십일 점.
십일 점. 야, 나도 십일 점으로 할게요. 손가락으로 표현하자. 십일 점.
아니, 십일 통일해 그냥. 네가 우승해라 그냥.
<laughs> 아니, 저거는 저거는 어떤 그걸 가져와도 못 이겨. 저거는.
이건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.
<laughs> 저거는 어떻게 못 이겨 저거는.
나, 나 수학할 줄 몰라. 좀 계산해봐. 이십일 점. 어, 뭐야, 공동 이 등인데? 그러면 뭐지? 투표, 투표 만들자, 투표.
그래, 투표.
자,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여기 이거 투표해주세요.
<clears throat>
결과 표시!
표시.
아이고, 일 점 한 표 차이로 피큐님이 이 등.
피큐. 아이, 저 박두현 뭐야 저거. <laughs> 우리 아쉬웠던 해골씨 한번 올려서 <laughs> 인터뷰나 한번 해볼까?
그럴까?
예, 올라와서 탈락자 저용소라니. 야, 어, 니하오, 워슈 저거.
저는 절대 특정 나라를 지지하지, 지지하지 않습니다.
야, 이 대로 개새끼야. 야, 저 새끼 담아. 뒤, 뒤늦게 온 혁신을 인터뷰하도록 하겠어. 갔는데?
떡볶이.
나를 왜 올려, 나를
안녕
자, 혁신
왜 올려.
혁신.
인터뷰 인터뷰 두부 요리 콘테스트에 <laughs> 본 느낀 점이 어땠니?
안 안 안 봤는데 나.
아니, 조용히 하고 어땠냐고 물어보고 있잖아.
아 아 아 아주 아주 감명 깊게 본 요리
Excuse me.
아니, 너 안, 너 안 봤잖아.
콘텐츠였는데요.
뭔 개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
すみませ ん. Excuse me.
어?
어?
자, 대로 대로가 올라왔어. 자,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, 뭐야.
래퍼의 사람, 래퍼의 사람, 래퍼의 사람.
너 내려가.
네, 잘 들었습니다.
강도씨 올라와서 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.
자, 자, 애플씨 반갑습니다. 저희 두부 콘테스트 어떠셨나요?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?
아, 예, 욕해도 돼요?
네, 욕해도 돼요.
네.
좆 같아요.
<laughs> 저는.